네, 춘추관에서 처음 브리핑을 하게 됐습니다. 혹시 높이가 괜찮습니까? 카메라 기자님들 괜찮습니까? 또 높이가 조절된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 간단하게 소개 한번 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첫 춘추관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는 오늘 신촌 세브란스 연세암병원 중입자 치료센터에서 희귀질환 환우 가족 현장 소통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오늘 행사는 희귀질환 환우와 가족들 그리고 연세의료원 관계자들이 함께하는 가운데 희귀질환 환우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촉구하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먼저 이 대통령은 모두 발언에서 희귀질환 치료 문제는 개인이 감당하기 어려운 과제라며 생명은 귀한 것인데 소수라는 이유로 배제되거나 불이익을 입거나 소외되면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환자와 가족 입장에서는 여전히 부족함이 클 것이지만 치료, 진단, 복지, 지원 전반에 걸친 개선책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현장에 있는 의료진의 헌신에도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이어 희귀질환 환우와 가족들이 고충과 건의사항을 말하고 이 대통령과 정부 관계자들이 답변하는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간담회에서는 희귀 중증 난치 질환자의 산정 특례 본인 부담률 완화, 건강보험 급여 적용 확대, 의료비와 활동 지원 사업 확대 등 다양한 건의가 이어졌고 복지부 장관, 식약처장, 질병청장 등이 이에 대해 상세히 답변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해당 질환 환우들이 국내에 얼마나 있는지 묻는 등 정책 방향을 수립하기 위한 질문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또한 대통령과 영부인은 오늘 자리에 대한 어린 환우의 감사 카드를 보며 눈인사로 화답하기도 했습니다. 간담회를 마친 후 이 대통령 부부는 환우와 가족들에게 대통령 손목시계를 비롯한 다양한 선물을 전달하고 기념 촬영을 했습니다. 또한 환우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부르면서 눈을 마주치며 인사하고 하이프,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격려하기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분은 손을 들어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뒤에 마이크 전해주시겠습니까?
네, 평화방송 김혜영입니다. 오늘 산정특례 본인 부담률 완화나 적용 사업 확대 관련해서 특별히 거론된 질환이 있을까요?
어, 본인의 그 건의하셨던 환우의 희귀 질환을 말씀을 하시긴 했는데 특정한 어, 질환이라기보다는 본인처럼 희귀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의 부담률이 높다, 어, 암 환자 수준까지 낮춰줄 수 있는 것을 건의한다라는 내용이 있었고, 어, 장기적으로 검토하겠다라는 정도에서 어, 복지부 장관의 답변이 있었습니다. 또 추가로 질의 있으신 기자분들 계실까요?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티비조선 최지연입니다. 그 대통령실에서 혹시 환율 문제와 관련해서 특별한 논의나 대통령 보고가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오늘 기준으로 이제 기재부 발표 이후에 원화 가치가 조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 일각에서는 이게 한시적 조치에 그칠 뿐 뭐 근본적인 대책이 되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이런 취지의 지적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비책 그리고 또 대통령의 보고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환율과 관련해서는 대통령실 역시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오늘 오전에 외환 당국에서 이 환율과 관련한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입장으로 제 답변을 대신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또 추가적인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없으면 마치기 전에 네, 마이크 전해주시죠.
네, 저 에스비에스 비지의 김한진이라고 합니다. 그 오늘 그 희귀질환 현장 방문하셨을 때 그 뭐 의료비 지원 완화 이런 얘기도 언급이 될 거라고 예상을 했고 뭐 비슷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뭐 소득이나 뭐 재산 기준 따라서 포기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없도록 하겠다 뭐 이런 어 방향의 거론이 좀 이루어졌는지 그 현장에서 한 번 더 여쭤봅니다.
사실 뭐 쉬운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이게 재정이 뒷받침돼야 되는 부분인 것이고, 그 안타까운 사연들이야 뭐 누구나 다 공감할 수 있었고, 에, 하지만 이것을 해결하는 문제는 또 그만큼 신중하게 접근을 할 수밖에, 또 현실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장기적으로 오늘 주셨던 그런 건의사항들 잘 검토를 하면서 대안을 찾아 나가겠다라는 수준으로 오늘 답변은 이루어졌습니다. 네, 앞쪽입니다.
아, 네. 뉴스원의 한재준 기자입니다. 그 강훈식 비서실장님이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올리셨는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황금 열쇠 선물하셨다고. 근데 그 선물을 전달하면서 혹시 뭐 강경화 주미 대사를 통해서라도 뭐 공개되지 않은 좀 메시지를 보낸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제가 그 비서실장님의 에스엔에스를 면밀하게 보지는 못했는데 아마 그 관련된 내용을 비서실장께서 보고를 받고 어, 여러 뭐 단독 보도에 대한 답을 한 번에 예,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어, 뭐 핵심적인 내용은 그만큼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의 그 각별한 관심 그리고 뭐 어, 애정을 엿볼 수 있었던 선물 아니었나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혹시 투, 추가적으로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없으시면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크리스마스, 복된 크리스마스 되시길 인사드리면서 이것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